어, 설마 채린이한테 뭘 꼬라박 크크.
룰루랄라 으아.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야. 넌 미호한테 진 거야 크크.
아 크크크크 채아야 잘했어. 떡볶이 사러 가자 크크.
이응 뭐야, 난 김채린 말고 권채린이라고 했는데 어디 감히 우리 채린이를?
유유유유 미호 언니한테 다 말할 거야. 유.
야 김채린, 넌 네가 뭔데 우리 왕자인 호빈이를 뺏어. 너 오늘 십만 원 가져와라.
아 뭐야, 카밀라 가짜나? 채린아 괜찮아, 내가 밀라 혼내줄게.
고마워요.
다음 날입니다.
야 크크크 너 어째? 니 이제 찐따야 크크크.
몰라 크크크크 쟤 저렇게 냅둬 크크.
야, 내가 언제 김채린을 찐따로 시키라 했냐. 채린이 내 동생이야. 나는 권채린 말한 건데 권채린이 무려 니네 오늘 십이 년생 다 집합이야.
선배 우리가 틀린 말 했어요. 크크 우리 진짜 김채린 찐따 시키고 싶어서 그냥 이런 건데요. 김채린 맨날 선생님한테 사랑만 받아요 기욱 제 동생이 말했는데 쟤 너무 잘난 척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 곁으로 와요. 김채린 찐따 시켜요 온다고요? 그러면 이제 김채린 바보 멍청이라고 말해요. 김채린 바보 멍청이 똥개 잘난 척 졸라 하죠? 똥같은 년 크크크크 찐따해라 쓰레기 버릴 거야 크크.
김채아 넌 죽었어.
뭐요 크크. 그리고 선배 동우 선배랑 친하다면서요? 동우 선배 저랑 사귀게 해주세요. 우리 동우 오빠랑 사귀고 싶어요.
음 크크크크 야 우리 동우랑 나랑 사겨 크크. 감히 동우 오빠 니 미쳤냐. 나 대전에 동우랑 사귀고 있는 거 다 소문났는데 니 알고 그런 거지. 너 내일 장례식이야.
뭐요 크크크크크크 서 그리고 틱톡 팔로워 해주세요. 김채린 넌 뭘 꼬라봐 크크크 감히 나한테? 너는 이제 죽었어.
야 채아야, 나도 같이 하자 크크크. 물론 하은이도. 야 김채린, 너 우리 호빈이 꼬시니까 좋냐? 너는 이제 찐따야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내가 그렇게 해선 안 될 것 같은데? 카밀라, 내가 언제 네 좋아한다고 했어? 내 의견도 안 물어보고 우리 호빈이라고 하지 마.
채아야, 네가 그럴 줄 몰랐네. 나 그리고 너 안 좋아해. 동우 오빠라 하지 마. 미호랑 나랑 사귀고 나 지금 우리 미호 씨랑 데이트할 거니까 방해하지 마.
아, 아니 오빠 그게 아니라요. 김 김채린이 그런 거예요. 김채린이 맨날 절 때리고 미호 선배도 저한테 뭐라고 하셔요. 흐흐. 그것 때문에 속상해요.
내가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 한 가지, 내 동생 김채린을 찐따라고 했고 여우짓 한 거 이젠 긁지 마.
언니.
채린아 따라와. 우리 같은 나이잖아.
그래, 우리 번호 이제 우리 놀자. 동우야, 우리 가자.
그래, 우리 쪼꼬미들 갈까?
네.
네.
허, 허히유 정말 어이없어. 하연아 밀라야 우리 슬러시 먹으러 가자.
니네 이제 찐따야.